저희들은 우주선이 우주에서 지구로 올 때 안전하게 착륙하는 방법에 대하여 실험해보기 위해 3층에서 달걀을 떨어뜨리는 실험을 해보았습니다. 우선 저희는 달걀을 깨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 떨어졌을 때도 굴러갈 수 있도록 다이아몬드형 구조물을 만들었고요. 고무줄을 많이 묶어 탄성이 강하도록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3층에서 이제 달걀을 떨어뜨려 보니 달걀이 깨졌습니다. 그 이유가 무엇인지 분석해 보니 첫 번째는 이 구조물이 너무 작아서 달걀이 떨어졌을 때 바닥이나 구조물에 닿아서 바로 충격을 입었고, 달걀에 아무 조치를 취하지 않아 달걀이 떨어졌을 때 충격이 바로 가도록 만든 것 같습니다. 실패 요인을 분석해보고 다음번에 떨어뜨릴 때는 일단 구조물을 좀 더 크게 만들고 달걀에 무엇인가 조치를 취해서 예를 들어 솜을 싸거나 그렇게 만들어서 하고 고무줄을 좀 더 단단하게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
저희는 우주선이 착륙할 때 안전하게 착륙하기 위해서 3층 높이에서 달걀을 떨어뜨려 보기로 하였습니다. 일단 달걀이 떨어질 때 천천히 떨어지게 하기 위해서 낙하산 구조를 만들었고, 달걀이 충격을 조금이라도 더 줄이기 위해서 달걀에 솜을 감싸 주었습니다. 그리고 달걀이 떨어질 때 나오지 않도록 테이프를 감싸 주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저희는 실험에서 성공을 하였습니다.